자, 일단은 보겠습니다. 자, 소서러 나온다.
소서러 나온다.
오픈 50일 감사드리며 단기 목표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사업실을 맡고 있는 함영천입니다. 월드 클래스, 자, 이거 또 넘기고요. 오픈 50일 맞이했습니다. 500일 같은 50일을 보내며 500일 같은 50일, 그러니까 존버 사막 좀 제발 저 헥스에서 좀 벗어나게 좀 해줘 제발. 그러니까 예? 24시간 칼칼해진다고? 아, 일단 님들 말하지 마봐. 자, 그동안 보내주신 의견과 더불어 저희가 고민했던 사안들 하나씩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긴장감을 높이고 전투의 재미를 배가시키기 위해서 무법자 모드 강화, 신규 사냥터 크론성, 퀸텀 점프 이거 뭐야 이게? 퀸텀 점프? 나이트, 이게 뭐야? 예, Nightmare 모드, 신규 캐릭터 소서러, 이름 미정, 레이븐이라고 지금 언팩에서 유출됐었죠? 4월 중 추가됩니다. 4월 주화 모으자. 주화 모으자님들.
아나 저거 퀀텀 점프 PC에 있는거 명성 적용시키네.
아, 그거 뭔데요 그게? 주화 모아야겠는데? 저기요 인증님, 인증님 올인하실 거야? 한 캐릭에? 쟤 뭔데 저게? 토벌임무와 고대인의 미궁 등 기존 콘텐츠 개선 및 편의성과 커뮤니티 요소도 계속 보완해 나가겠다. 자, 메디아를 기다리는 모험가님을 위한 신규 사냥터 크론성도 금주와 함께 오픈합니다. 이번 주 나옵니다. 예. 저것 때문에 PC 난리 났다고? 저게 뭔데? 뭔지를 얘기해주세요. 난 왜 기억이 안 나지? 크론성은 벨리아 마을 옆에 있으며 광기만 남은 패잔병들이 지키고 있는 상위 사냥터입니다.
헥스 탈출 좋다.
또한 성장이 정체된 구간에서 한계를 뛰어넘는 경험치를 주기 위해 이번 주 퀸텀 점프 내부 개발명도 함께 추가될 예정입니다. 저거 뭔데? 나는 왜 처음 듣지? PC에서? 못 봤는데? 고로님 안녕하세요. 자, 특정 구간의 전투력에 도달하면 추가 능력치를 안겨줌으로써 성장의 재미를 배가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다. 물론 현재 전체 모험가님에 소급 적용됩니다. Nightmare 모드는 이거 님들 밤에 이제 몹이 더 세지는 거예요. PK 전용 사냥터 모드를 변경하여 입장할 수 있다. Nightmare 모드에서는 현재 사냥터를 별도의 PK 전용 사냥터로 모드를 변경하여 입장할 수 있습니다. 일정 전투력 넣으면 추가 능력치를 주는데 그게 벨붕 수준이라고? PC에 그런 게 있었나? 공격력만 올라가면 피감이랑 이런 게 어이없게 적용된다고? 이번에 생긴 거야? 아, 이번에 그것 때문에 난리 난 거야?
그걸 넣었다고? 공격력만 올라가면 피감량 이런 거 어이없게 적용돼서 그걸 넣었다고? 아이씨. 자, 일단은 high risk high return을 추구하는 모험가 nightmare 모드를 통해 PK 전용 사냥터에서 위험을 감수하되 더욱더 좋은 필드 보상 얻게 됩니다. 반대로 평화를 추구하는 모험가는 기존 사냥터에서 계속 플레이하시면 됩니다. 상위랑 중위권 격차 엄청 벌려진다고? 저거로 인해서? 와, 뭔... 잠깐만요. 그래? 아, 근데 저거 그럼 어떻게 해? 님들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이거 좋아할 게 아닌데 그러면? 님들? 그런 거 아님? 자, 일단은 한번 보겠습니다. 소서러는 검은사막 온라인 초창기 내종 캐릭터 중 하나였으며 어둠의 마법을 구사하고 접근전과 원거리전에 모두 능통한 하이브리드형 캐릭터입니다. 이름에 대한 고민이 많은데요. 일단은 뭐 레이븐이라고 유출이 됐었는데, 예, 일단은 뭐 그거는 나오면 알겠고, 까마귀를 상징하는 레이븐과 게임 속 소서러 영웅. 자, 아, 여기 레이븐 나오네. 그래, 기반한 카르마. PC처럼 적용되면 난리 난다고? 그래? 의견 부탁드린다고 하네요. 자, 일단은 5월 말까지 남부지역 전체를 단계적으로 선보이기 위해 작업하고 있습니다. 온라인에서 선보였던 신규 캐릭터와 지역 몬스터 등을 모바일의 환경에 맞게 재구성해서 최적화 작업이 병행되어야 하기 때문에 시간이 다소 소요되고 있으나 최대한 빠르게 선보일 수 있도록 하겠다. 그리고 많은 모험가님들께 요청하고 계신 토벌 임무와 고대인의 미궁 용맹의 땅 등 기존 콘텐츠의 질적 향상을 위해 노력하겠다. 토벌 임무의 경우 상위 단계 정보의 쾌감을 보람을 느낄 수 있도록 콘텐츠 본연의 재미 강화에 초점을 잡고 개선에 힘쓰겠다. 또한 파티플레이 기반인 고대인의 미궁과 새롭게 선보인 용맹의 땅에서 함께할 때의 즐거움 그리고 박진감 넘치는 전투를 느낄 수 있게 하겠다. 보상 개편 작업을 진행하여 선보이겠다. 그래서 제가 이거 모으지 않았습니까? 안 갔어요. 예. 나중에 혹시 패치될 수도 있을 것 같아서.
저거 적용되면 절대 못 이기. 아, 그건 일단 나와보면 알겠죠. 나와봐야겠죠. 요컨대 기존 시스템을 안 좋아하지 않고 게임의 현주소에 맞춰 재미있는 방향으로 바꿔나가겠다. 다르게 할 수도 있겠지. 일단 명칭만 똑같은 걸 수도 있잖아. 거기서도 명칭이 퀀텀 그거예요? 뭐지 이게? 퀀텀 점프야? 똑같아? 거기서도? 이번에 나온 거? 명칭은 달라요? 그러면은 이게 다른 거일 수도 있잖아. 가칭이잖아 그냥. 내용이 똑같다고? 퀀텀. 아, 성장이 정체되는 구간에서 한계를 뛰어넘는 경험을 주기 위해 이번 주 특정 구간에 전투력에 도달하면 추가 능력치를 안겨줌으로써 성장의 재미를 배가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다. 그러면은 진짜 윗단계들 못 이기겠네. 그래? 못 이기는 수준인 거야. 그러면 더 심해지긴. 그러겠지? 자, 일단은 보상 개편. 근데 또 이렇게 말만 번지르르 하고 나와봐야 알겠죠. 그치, 님들. 그룹군과 신규 모험가 불캐릭터 키우고 싶은 모험가님 다양한 상황에 대한 데이터 및 동향을 확인하면서 업데이트 나가야 개선 패치가 당장 들어가지 못할 여유를 가지고 다른 데로. 패시브를 근데 또 올려야 된다는 건데. 새 캐릭터 키우면, 그치? 피감이 일단 없잖아요. 그러니까 추가적인 투력이 올라갈 수도 있는 거 아닐까? 그러면? 추가적인 투력? 뭘 달성하면은? 그거일 수도 있고. 예? 얼렁 무사? 그쵸. 근데 얼렁 무사 있는데 무사를, 아, 그래. 소소야. 근데 키운다 쳐. 그냥 기쁘게 이제 재밌게 키운다 쳐. 어차피 신규 캐릭이니까 무사는 그 느낌이 이제 없잖아. 그리고 전투의 생활 영지 콘텐츠 심화 방향에 대해서도 고민하고 있습니다. 지난 업데이트에서 영지 퀘스트 보상 조정권은 영지 의뢰의 목적성 대비 영지 성장에 주는 메리트가 부족하여 보상 수준 상향에 지급했던 부분에 대해서 다시금 밸런스 조정을 하는 이슈였고, 앞으로 이런 밸런스 조정 패치를 최소화할 수 있도록 기획 단계에서 많은 검토 과정을 하겠다.
기존의 모든 캐릭터 영지면을 데리고 타인의 영지와 전쟁을 벌일 수 있는 영지전 콘텐츠 등 많은 아이디어가 있었지만 아직 실현 못하고 있는 것들이 있는데요. 선보일 수 있는 근황을 계속 개선하고 개발에 매진하겠다. 영지전 콘텐츠 이거 그때 말을 했었거든요. 작년 8월 IGC 강연 때가 떠오릅니다. 그때 검은사막 모바일 기획방이 잡혀나가면서 우린 캐시로만 주장비를 구입하게 하는 것은 하지 말자. 이런 이씨. 캐시로만 주장비를 구입하게 하는 것은 하지 말자. 캐시로만 거래소를 통해 은화로 수급할 수 있는 이런 씨. 잘 살리자 내부 방침이 어느 정도 세워진 상태였습니다. 5성 초월 SR 넣지 않겠으면 며칠을 못 찍더라고요. 근데 왜 구글 시프트, 아니 구글이래. 왜 그 메디아 시프트에는 초월이 있었을까? 30강 이상 강화에. 그래서 그거 누가 따지니까 바로 정지 먹였더구만, 카페에서. 말 나오니까 뺀 건가? 다만 지난주 기술 장착 페이지 과금은 명백한 잘못이었기에 이길 무료로 전환했고 보너스로 신화등급 유물까지 지급하는 정제된 마력의 상자는 3월 초에 공지를 뒤집었음에도 사전에 양해를 구하지 않은 저희의 잘못이기에 거래소 등록이 가능하다고 개선하였습니다. 아니 근데 이거는 지들이 잘못했으니까 거래소 등록이 가능하도록 유저를 위해서 했다는 것처럼 말해야 하는데 이것 때문에 은하 더 풀렸잖아. 신화 다 털렸잖아 이것 때문에. 그치? 이게 근데 유저를 위한 거였을까요? 거래소 등록이 가능한 게? 전체적인 유저를 위한 거였을까요? 소서러 캐릭은 나와봐야 할 것 같아요, 블랙호님. 그동안 소문이 퍼져나가면서 확률형 캐시 아이템 전혀 없다 등으로 확대 재생산되어 갔던 것을 바로잡지 못했던 점에 사과드립니다. 크고 작은 결제 상품을 추가하면서 때론 성급하게 죄송하다는 말씀을 드린다. 응, 이미 팔 거 다 팔았어. 근데 뭐 이렇게라도 말하는 게 어딥니까? 3사를 보세요. N34는 아예 그냥 소통이 없다며. 그치? 혹시 어때요 님들? NC나 넷마블은? 이렇게 말이라도 하나요? 현재 버그와 매크로를 줄이고 서비스 안정성을 계속 높이기 위해 노력하겠다. 검은사막 모바일의 non-targeting 액션부터 넓은 지역과 다양한 몬스터, 전투생활, 영지, 콘텐츠, 정말 다양한 시스템들이 있다. 다양한 시스템과 콘텐츠 장점을 이를 보완하면서 발전시키는 것은 큰 숙제다. 예.
이 자리를 빌어 지난주 금요일에 벌어진 아이템 드롭률 사건에 대해서 다시 한번 사과 말씀드린다. 이거 100%라고 말했잖아, 그치? 100%라고 말했는데 사람들이 이제 고객센터에도 문의하고 이거 무조건 확률 건드린 거다라고 했는데 그때 뭐라 그랬어요? 전혀 그런 거 없다 그랬지. 근데 이제 계속 문의하고 계속 글 쓰고 막 그러니까 뭐라 그랬어? 뭐 수정을 아예 해버렸잖아, 공지를. 버그 확인했다고. 근데 이거는 몰라서 내린 아닌 게 아니 일부러 내렸다가 아마 그랬을 거예요. 그치? 그럴 수밖에 없는 거지. 버그 때문에 내려간 걸까? 맞아, 맞아. 그니까, 그치. 가문당 횟수만 해놨어도. 이번에 은하 진짜 풀렸잖아. 그래서 과금러들이. 서버 안정화 관련 갑작스러운 서버 종료 등 다양한 문제가 있었고 이에 대해 클라우드 서버 제휴를 맺은 마이크로소프트사와 함께 많은 개발진분들이 노력하여 원인을 파악 해결해 나가고 있다. 앱 최적화 및 안정화 작업도 계속 노력을 기울이겠다. 예, 여기 힘을 굉장히 많이 쏟고 있다. 주간 100만 명 가까운 모험가님들이 플레이하고 계신다. 매크로 대응을 위해 비인가 프로그램에 대한 법적 조치를 진행하면서 차단을 위한 노력 또한 기울이고 이 아울러 매크로의 유혹에 빠지지 않게 게임 시스템의 편의성도 개선해 나가겠다. 그러니까 편의성을 더 개선해서 오히려 매크로가 그런 말이겠지? 매크로를 해도. 오, 스크린샷입니다. 당장은 못 잡는다는 거죠. 오, 이게 소준마입니다. 소준마. <laughs> PC에서 소준마라 부르죠. 근데 이게 중요한 거는 이겁니다, 님들. 제일 중요한 거는 아까 별마님이 얘기한 거 퀸텀 점프. 이게요, 지금 PC에서는 이것 때문에 난리 났다는데, 이게 내용은 달라도요. 그러니까 가칭은 다른데 내용만 보면은 요번에 난리난 PC에서 난리난 그러니까 일정 구간 스펙이 되면은 거기서 이제 피감이나 피해 감소나 이제 여러가지 스펙이 오르면서 중간 유저분들이 이제 컨트롤로 이제 상위권 사람, 그러니까 투력 더 높은 사람들을 못 잡았거든요. 예, 봉구님 소소 나온대요. 소소랑 크론성. 학원님 왜요? 이번 주에 나온대. 아, 이번 주에 나온다는 건 크론성이지? 크론성이 나오고 이제 4월달에 나온대. 아, 이번 주 알고 소소는 4월달, 크론성은 이번 주. 다음 주겠지 아마?
그치. 아마 근데 지금도 투력 차이 나면 못 이기는 거는 마찬가지예요, 별밤님. 다음 주? 아, 다음 주라고 말했나요? 투력 차이 나면 못 이기는 거는 마찬가지인데, 아, 둘 다 다음 주라고? 이번 주라 본 거, 크론성이. 둘 다 다음 주라고? 금주라고 했는데? 금주. 신규 사냥터 크론성도 금주와 함께 오픈합니다. 근데 원래 못 이기는 거는 더 벌어지면은 뭐 할 말이 없긴 한데. 다음 주는 신직업 이렇게. 근데 지금도 진짜 투력 높은 캐릭은요 못 잡아요. 지금도 못 잡는 건 마찬가지인데 더 못 잡게 생겼다는 거긴 하죠. <laughs> 그치? 예. 지금도 못 잡는데 더 못 잡는다는 거지. 그치? 아, 그래요? 근데 결국 거기야 진 거야? 연합 때문에? 자, 뭐 일단은 대략적인 패치 내용은 이렇습니다, 님들. 그래도 조금 지금 하루 종일 뭐 결투장만 하고 그냥 멍 때리잖아. 똑같은 거. 그치. 멍 때리잖아 지금. 아, 그래서 계속 할 게 없어서 좀 그랬는데 지금 단톡도 솔직히 많이 좀 채팅이 많이 줄었어요. 다른 분들이 다, 저희는 더 답답한 게 거점 자체도 못 해가지고. 그러니까 이번에 그래도 이렇게 나온 업데이트로 인해서 좀 답답한 게 좀 조금이나마 풀리겠네요. 그래도 그치. 그치? 일단 여기까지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